안녕하세요, 주과장입니다. 로또 사러 지금 갑니다. 5만원 자동 더 주세요.
그냥 완전
네. 로또 구매했습니다. 자, 당첨을 기원하면서 화이팅! 안녕하세요, 주과장입니다. 이렇게 근데 얼굴 노출 안 하고 하니까 편하네, 편하게. QR로 찍고 이러니까. 자, 바로 갈게요. 궁금하니까 바로 확인. 뭐야, 씨. 꽝이네. 자, 두 번째 장 확인. 에이씨, 꽝. 세 번째 장 확인. 확인. 아씨, 순간 된 줄 알았어. 꽝이네. 5,000원짜리로 맞은 줄 알았다. 씨, 이번 주는 안 맞는 거 아니야? 확인. 아씨, <laughs> 확인. 아씨, 이번 주도 번호가 거의 뒷번호가 많이 나와서. 자, 확인. 됐다. 5,000원 됐네. 5,000원 됐어요. 또 5,000원. 자, 다음 장 확인. 에이씨, 꽝이네. 자, 또 확인. 또 됐다. 우와, 또 됐어. 5,000원. 어씨, 된 건 좋은데 이왕이면 5만원 되지. 자, 확인. 아씨, 꽝. 마지막 장이에요. 마지막 장입니다, 여러분. 갑니다. 확인. 아씨, <laughs> 뭐야. 이게 뭐야. 야.
야, 5개 다 됐네, 그래도. 어?
야.
깔끔하게.
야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자, 이번 주 그래도 두 장 됐네요. 두 장. 두 장 돼서 10,000원 됐어요. 저희가 한지 한 1년 정도 됐는데, 이게 5만 원이 한 번 됐어요. 이게 좀 아쉽네. 자, 그래도 다음 주에 또 볼게요. 안녕.